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김영광 목사와 함께하는 차세대 5분 요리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는 어제 아담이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실과를 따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의 진노를, 사망의 벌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명령하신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신 것은 하나님이 아담에게 제한을 걸어두신 유일한 한 가지 법이었습니다. 아담은 이 한 가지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영원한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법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자신에게 온전한 순종, 완전한 순종을 다하며 살기를 바라셨지만 아담과 하와는 이 일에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사망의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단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와라고 하는 여인을 속였고 이 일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하와는 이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 남편인 아담에게도 이 열매를 주었고 이 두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먹으면 정녕 죽는다 하신 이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결과는 참으로 비참했습니다. 진짜 죽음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성경은 그러한 우리 사람의 상황을 네퀴스, 즉 시체라고 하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숨은 쉬고 있지만 죽은 존재, 영적으로 완전히 죽음을 경험한 또는 육체적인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가 되었다라고 설명합니다. 우리 소요리문답 17번째 문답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타락으로 말미암아 인류는 어떠한 처지에 떨어지게 되었습니까? 타락으로 말미암아 인류는 죄와 비참한 처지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사람이 죄를 짓고 난 이후에 얻게 된 결과를 크게 5가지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완전히 끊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이 영적인 소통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 가운데 숨었고 하나님의 눈을 피하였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부끄럽기도 했지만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사단의 종, 사단의 노예가 되어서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의 지배 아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더 이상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보다 악을 좋아하고 범죄하기를 좋아하는 사단의 종노릇하기를 기뻐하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아도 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죄 가운데 태어난 이 죄인은 반드시 법정 앞에 반드시 서야 하듯이 아담과 하와 그 이후의 모든 후손들은 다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으로 태어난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존재가 된 것이죠. 네 번째, 사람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굉장히 비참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전쟁과 기근, 가난과 질병, 이 모든 고통과 어려움들이 죄 때문에 발생하게 된 것이고 사람은 이 모든 어려움들을 다 겪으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욕심과 자신 안에 있는 이 정욕을 다스리지 못해서 날마다 고통을 유발하는, 고통을 만들어내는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좌절과 실패, 낙심과 근심, 이러한 모든 어려움들이 사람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벌어지는 결과들인데 이것의 뿌리는 죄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사람은 죽음을 실감나게 경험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는 죽음을 경험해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죽지 않는 존재로 영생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하나님께 사망의 벌을 받게 되자 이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영적인 죽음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육체적인 죽음은 사망이죠. 호흡이 끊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영적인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옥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서 영원한 고통 속에 신음하며 울며 이를 갈미 있는 그러한 고통스러운 처지에 이르게 된 것이죠. 이처럼 죄는 사람을 전적인 부패 가운데로 완전히 밀어 넣었습니다. 더 이상 사람이 자기의 힘으로 이 죄 가운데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철저하게 사라졌습니다. 어떤 한 신학자는 우리 사람의 처지가 저 63빌딩과 같이 고층 빌딩 꼭대기에서 뛰어내렸지만 완전히 죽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상태와 같다라고 설명하는 것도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는 것이 사는 것 같지 않은 이 상황, 여러분, 우리에게 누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우리의 이 죄 문제를 단번에 영원히 해결해 주신 예수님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목사님 따라해 볼까요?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어야만 이 비참한 상황 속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꼭 믿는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내일 이 시간 우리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